행복한모임 성도님들, 한 주간 주 안에서 행복하셨습니까? 어제는 24절기로 추분이었습니다. 그리고 오늘부터 낮보다 밤이 더 길어진다고 합니다. 환절기에 감기 조심하시고 밤중에도 우리를 지키시는 하나님을 더욱 의지하는 성도님들 되시길 축복합니다. 오늘도 2학기 주제를 외치며 시작해 보겠습니다. 준비, 시작! 나의 믿음, 우리 고백. 나의 믿음을 점검하고 전 세대가 함께 고백하는 우리 고백 되길 원합니다. 오늘 우리가 선포할 사도신경의 내용은 이것입니다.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지난주에는 예수님은 누구신지를 고백했고 오늘부터 5주간 예수님이 무엇을 하셨는지 고백합니다. 오늘이 그 첫 번째 이야기로 예수님의 탄생 이야기입니다. 예수님은 성령으로 잉태하신 분입니다. 예수님은 처녀의 몸에서 나셨습니다. 이 신앙 고백은 지난 2000년의 역사 동안 모든 그리스도인이 한결같이 고백해온 우리의 신앙입니다. 하지만 이 내용을 가만히 들여다보면 굉장히 말이 되지 않는 이야기입니다. 어떻게 성령으로 잉태될 수 있습니까? 이것은 우리의 상식으로, 우리의 논리로 이해할 수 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이 고백을 담대히 할 수 있는 이유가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하나님이 하셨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말씀과 계시는 인간의 상식과 논리를 뛰어넘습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셨기 때문에 우리는 그 말씀을 믿고 고백합니다. 또 이 고백과 함께 예수님을 믿는 자에게 하나님은 구원을 베푸십니다. 아멘. 이 고백 속에는요, 놀라운 두 가지 신비가 들어 있습니다. 첫째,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이 선포는 예수님은 완전한 하나님입니다 라고 고백하는 것입니다. 천사가 마리아에게 나타나 성령으로 잉태한 사실을 전합니다. 마리아는 깜짝 놀랍니다. 남자를 모르는 저에게 어떻게 아기가 생길 수 있습니까? 천사가 대답합니다. 성령이 네게 임하시고 지극히 높으신 이의 능력이 너를 덮으시리니. 성령으로 잉태된 것은 하나님의 능력으로 된 것입니다. 하나님이 하셨습니다. 성부 하나님이 계획하셨고 성령의 능력 가운데서 성자 하나님이 인간의 몸으로 오셨습니다. 예수님은 죄가 없으신 하나님의 능력으로 오신 완전한 하나님이십니다. 둘째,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이는 예수님이 완전한 인간입니다를 고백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마리아의 뱃속에서 자랐으며 우리와 같이 갓난아기로 이 땅에 태어나셨습니다. 우리와 같은 발달 과정을 거쳤습니다. 예수님은 완전한 인간으로 이 땅에 오셨습니다. 이 고백을 이렇게 정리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은 완전한 하나님입니다. 예수님은 완전한 인간입니다. 다시 말해 예수님의 한 인격 안에 완전한 하나님으로서의 신성과 완전한 인간으로서의 인성이 함께 존재합니다. 이것이 이 고백 속에 있는 놀라운 신비입니다. 그렇다면 예수님은 왜 완전한 하나님이셔야 했을까요? 그것은 바로 하나님만이 우리를 구원할 능력이 있기 때문입니다. 아무리 능력이 좋고 선한 사람인들 사람이 사람을 구원할 수는 없습니다. 죄인이 죄인을 구원할 수 없는 것과 같습니다. 완전한 하나님이신 예수님만이 우리를 구원할 수 있습니다. 죄가 없으신 의로우신 예수님만이 우리를 구원할 자격이 있습니다. 또 예수님은 왜 완전한 인간이어야만 했을까요? 저도 어렸을 때는 이 부분이 가장 궁금했습니다. 예수님이 하나님이시라면 그냥 성인의 몸으로 오시면 안 될까? 예수님이 하나님이시라면 그냥 말씀으로만 우리를 구원하시면 안 될까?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예수님은 우리와 동일하게 엄마의 뱃속에서 자라고 출생하셨습니다. 우리와 동일하게 모든 발달 과정을 거치셨습니다. 우리와 동일하게 배고픔과 목마름과 피곤을 느끼셨고 기쁠 땐 웃고 슬플 땐 우셨습니다. 왜 이 모든 불평과 수고를 예수님은 다 겪으셨을까요? 그것은 바로 모든 인간의 대표가 되기 위해서입니다. 예수님은 모든 인간의 대표로 모든 인간의 죄를 대신하셨습니다. 말씀을 보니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그의 은혜의 풍성함을 따라 그의 피로 말미암아 속량 곧 죄 사함을 받았느니라. 예수님이 인간의 대표로 죄에 대한 대가를 치르셨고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다시 사셨습니다. 완전한 하나님이신 예수님이 우리의 죄를 용서하시기 위해 완전한 인간이 되셨습니다. 그분이 온전한 제물이 되어 우리의 죄의 값을 치르셨습니다. 날 위해 완전한 사람이 되신 예수님이 얼마나 감사한지 모릅니다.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오늘 사도신경의 이 한 문장을 고백하며 예수님께서 날 위해 완전한 하나님으로 완전한 인간으로 오심을 기억하고 그 구원을 기뻐하며 하나님께 감사하는 복된 하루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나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신 예수님을 믿습니다. 예수님은 성령으로 잉태하신 완전한 하나님입니다. 그분은 나를 구원하실 능력의 주님입니다. 예수님은 처녀 마리아에게서 나신 완전한 사람입니다. 완전한 사람으로 모든 인류의 죄 그리고 나의 죄를 대신 갚아주심에 감사드립니다. 나를 죽음에서 생명으로 옮기신 그 예수님을 찬양합니다. 나의 예수님을 찬양하며 살아가는 복된 인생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날 사랑하시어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